유기농 우유. 유기농 우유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유기농 계란도 들어갈 것이에요. 지금 버터랑 우유를 중탕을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버터 육십 그램, 우유도 역시 똑같이 육십 그램. 이 상태로 일단 녹여줍니다. 베이킹은 항상 계량이 엄청 중요해요. 이것도 따뜻하게 해줘야 돼가지고 물이 구십 도가 넘지 않게 끓여준 다음에 물을, 따뜻한 물을 이렇게 넣어줘요. 이래야지 계란이 거품이 잘 나니까. 아, 달걀? 이렇게 한 다음에 설탕을 백팔십 그램 넣어줘야 되는데 한 번에 넣으면 안 되고 조금씩 조금씩 세 번 나눠서 삼십오 도 정도로 유지해줘야 돼서 따뜻하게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뜨거운 물이 구십 도를 넘으면 계란이 익어버리기 때문에 항상 구십 도 이하의 뜨거운 물로다가 중탕을 시켜줘야 돼요. 좀 된 느낌이지 않을까요? 이제 삼십 도, 삼십오 도 정도 됐으니까 바로 핑기에 돌려주십시오. 밀가루 박육분 백육십 그램, 얘는 초코 파우더 이십 그램. 반죽 농도를 항상 확인하는 게 중요한데 이렇게 리본을 그렸을 때 삼 초 이상 유지해야 된대요. 된 것 같죠? 박육분을 섞어줄 거예요. 세 번에 나눠서 섞어줄 거예요. 계란이 잘 꺼질 수 있으니까 진짜 조심해서 섞어야 합니다. 계란이 많이 꺼진 것 같은데? 두둥둥둥. 원래는 유산지로 해야 되는데 이 테프론 시트라고 해서 베이킹할 때 많이 쓰는, 잘 들러붙지도 않고 잘 떼지고 이 밀가루 반죽이랑 안 섞이니까 이거를 이게 또 버터랑 또 잘 안 섞이면 떡이 진다 해야 되나? 빵 밑에 떡이 지기 때문에 진짜 잘 섞어줘야 돼. 오 분 식혀야 되고 오 분 후에 이제 바꿔주세요. 크림치즈가 칠이고 버터크림이 삼이야. 그래서 얘가 삼십 그램이면 얘는 칠십 그램인 거지. 음. 이게 팔십 그램. 동물성 생크림 삼백 그램을 넣어줄 거예요. 설탕을 십 퍼센트 넣어주면 돼요. 삼백 그램 넣었으니까 삼십 그램. 응? 모자라. 모자라 이만큼. 과감한 조색.